안녕하세요. 집꾸미는 혜주머니입니다. 오늘 활용해볼 공간은 냉장고 장인데요. 시공이나 철거 없이 저렴한 비용으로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냉장고 장은 냉장고를 놓기 위해서 빌트인으로 만들어 놓은 공간을 얘기해요. 근데 사진에서처럼 주방에 이 냉장고장이 두 개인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처럼 냉장고가 하나밖에 없는 경우에는 냉장고장 하나가 남게 됩니다. 냉장고용으로 만들어진 공간이라서 사이즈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시려고 하면 대부분 리폼을 하시거나 아니면 맞춤 가구를 제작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방법들은 너무 비싸서 제가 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았는데 소개해드릴게요. 네, 잘 보이시나요? 냉장고장 두 개 중에 하나에는 이렇게 냉장고를 넣어놨고요. 다른 하나에는 오픈형 수납 공간으로 꾸며봤어요. 네, 제가 이 공간을 최대한 알뜰하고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어서 선반장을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한샘에서 나온 재크 베란다랙이고요. 원래는 선반이 5개짜리 철제 선반장인데 하단에 건조기도 놔야 되고 또 중간에 있는 물건들 높이가 좀 높아서 이렇게 3개만 선반을 끼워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한샘 재크 베란다랙의 장점은 우선 사이즈! 가로랑 높이 사이즈가 이 냉장고 장에 굉장히 잘 맞는 편이었고요. 또 깊이가 50cm 정도 돼서 다른 선반장들에 비해서는 좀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는 디자인인데요. 조립형 선반인데 조립을 위해 필요한 구멍들이 다 안쪽으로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에는 굉장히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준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하단 선반을 떼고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저는 디자인을 더 우선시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을 했는데 혹시 그 부분이 마음에 걸리시는 분들은 제가 봤던 다른 철제 선반장도 이 아래 내용에 링크로 달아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세요. 저는 건조기를 집에 다른 데 둘 곳이 없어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 나니까 옆에 요만큼 공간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산 이 재크 베란다랙과 재질이나 색상이 잘 맞는 이 철제 서랍장을 구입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산 제품은 마켓비에서 나온 FIHA라는 제품이고요. 원래 철제 서랍장 같은 경우에는 이케아가 거의 원조인 것 같은데요. 요즘은 워낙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사이즈 그리고 다양한 옵션으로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조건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 철제 선반장, 철제 서랍장 더해서 총 12만 800원 들었고요. 시공이나 철거 혹은 맞춤 가구를 만드는 경우랑 비교를 한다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위층에는 저안 트레이를 활용해서 냉장고에 넣을 필요가 없는 식료품들, 그리고 다양한 리필 제품들을 보관을 하고 있고요. 중간에는 손이 제일 잘 닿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런 주방 소형 가전들을 놓고 있어요. 주방에 사실 이런 에어프라이어기 그리고 전자레인지를 둘 공간이 마땅치 않았는데 이렇게 보관을 하니까 주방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철제 서랍장에는 필기류, 비상약, 고지서, 그리고 가전제품 설명서 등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냉장고 장을 오픈형 수납 공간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공간에 대한 활용법 영상으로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